두 번 됐다는 얘기야.
이제 된 거 같은데? 한번 봐봐. 라이브로 지금 시간 가고 있어. 이게 녹화가 되는 거 아니야? 실시간이 아니고?
그러니까 실시간을 찾아야 된다고.
실시간 아까 라이브로 다 내가 했는데.
어, 해.
아, 맞잖아. 지금 나오고 있는 거네. 맞네. 그게 한 템포 늦어. 엄마가 지금 틀어놓은 게 맞는 거야. 맞잖아. 이거 지금 내가 얘 한 마리 그대로 나오잖아.
나오네.
아, 이걸 아까 기다렸어야지. 그 버퍼링 되고 있는 거를 그걸 자꾸 눌러버리니까 안 되는 거지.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한 템포 늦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나와, 이렇게 방송이
방송. 뭐.
뭐야?
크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와.
네가 이렇게 옆으로 해야지. 카메라.
이거 봐, 이렇게 나오잖아. 크게 나와야지, 이렇게 나오잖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렇게 나오는 거라고?
응. 크게 나와야지.
잠깐만.
누나, 나 여기다 밥 좀.
아닌데.
이 숟갈 줘. 이렇게 번이 안 나와. 이거 봐. <laughs> 이렇게 나와. 아우.
7명.
봐봐. 그게 좀 이따 크게 나오나 봐봐.
안 나와.
아, 좀 이따. 안 나오지?
안 나오잖아. 응. 안 나와. 크게 나와야지. 안 나오잖아.
8명 들어왔어.
내정상 돌쇠 들어왔네. 내정상 돌쇠 들어왔네.
돌쇠님 안녕하세요.
돌쇠야, 밥 먹으러 와.
안녕하세요, 누나예요.
돌쇠야, 밥 먹으러 와.
안녕하세요, 누나예요.
8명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누나예요.
화면이 어떻게 나오지?
어?
뭐 계속 나와버려?
그러니까 그 소리 줄여. 전부 다 계속 그거.
화면이 계속 그렇지.
응.
어떻게 조정을 하는 건데.
안 돼.
돌쇠 네 개. 아, 이거 또 배워놔야지. 맛있지? 다슬기고 그거 해갖고 어저께 이렇게 먹으면서
안 돼, 안 돼.
뭐라고 글씨가 나오는데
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 돼.
또 뭘 누르면 되는데.
그 내장산 돌쇠가 계속 올라오고 있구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리가 하나씩 두 개씩 온다. 이거 저 갖고 내려가서
뭘 갖고 내려가?
그릇 한번 닦아서 올라가서 이따 먹지.
이걸 갖고 내려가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맛있게 먹었다.
형 뭐라 그러는데.
삼촌한테 그 구독 한번 눌러달라고 얘기하는.
봐봐, 삼촌이 한번 해.
가을 단풍.
그 방향 돌리면은 삼촌 얼굴 나오게 할 수 있어.
알아.
뭐라 가을 단풍이 뭐야?
아, 씨발, 똥 마려워.
가을 단풍님.
아, 들어오세요.
그때 어순이.
응.
<laughs>
아,
어순이님.
똥 마려워.
뭐?
똥.
어. 저 밑에 가서 넣어. 저 밑에 가서.
휴지 있어?
그지 여기 있잖아. 물티슈도 있고 여기.
여기
물티슈도 있고.
실례예요. 식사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봐봐.
똑같아요. 예.
단풍님, 여기 남양주로 놀러 오세요. 다슬기 잡으러 왔어요, 저희는.
오랜만에 나와봤어요. 너무 좋네요. 다들 같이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누나가 반찬을 너무 많이 싸가지고 와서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지금. 야, 지금 다슬기 이제 여기 조금 있다가 여기 들어갈 거예요. 보세요, 단풍님. 다슬기 엄청 많아. 진짜 손가락만 해요. 이따가 다슬기 잡아가지고 찍어가지고 올릴 건데 물속에 들어가면 실시간을 못합니다. 음식 다 먹고 이제 치우고 물속에 퐁당 빠져서 다슬기 잡을 겁니다. 돌쇠야, 남양주에 놀러와. 단풍님 지금 어디 계세요? 반팔 입고 가면 안 되겠네. 살 다 타겠네.
너 안 갖고 왔어?
아니, 반팔 가져왔습니다.
팔 다시 저거 발라. 선크림 누나 갖고 왔어. 야, 이거 발라.
누나, 둘째 누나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이거 저거. 선크림. 선크림 좀 발라.
언니 의자 다 집어넣고 하자.
놔두면 어때?
그거. 그냥 이렇게 열어놓고 할 거야?
이거 누가 집어가나?
에?
안 집어가지? 나도 놔두고 갈래.
몰라.
이서! 이 의자 이러고 그냥 이렇게 놔둘 거야?
아, 안 집어. 왜 이래?
그냥 이렇게 가갖고 집어야지.
계속 얘기할 필요 없어. 다 읽을 수 있는데 그걸 왜 얘기를 하고.
에?
주소, 주소.
주소? 지금 돼? 계속?
네, 언니.
주소 내.
아니야, 이제 밥 먹었어요.
깨면 안 돼.